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 일 열한 시 삼십이 분경에 제이십육 회 일본 참의원 의원 통상선거를 이틀 앞두고 후보 지원 유세를 하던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가 야마가미 데스야에게 총기로 암살당한 사건이다. 사제 총기를 제조하여 사전에 아베 신조 암살을 치밀하게 계획하던 총격범 야마가미 데스야는 유세 전부터 인파 속에서 대기하고 있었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 일 열한 시 삼십이 분경 제이십육 회 일본 참의원 의원 통상선거 후보 사토 게이를 지원 유세하는 아베 신조의 연설이 시작된 직후 그가 바라보던 방향 뒤편에서 총성과 함께 흰 연기가 퍼졌고 그는 굉음에 놀랐는지 왼 주먹을 들고 있던 자세 그대로 몇 초간 경직되었다. 첫 번째 사격은 빗나갔지만 어수선한 분위기에 그가 소리가 났던 뒤쪽으로 고개를 돌리던 찰나 이어진 두 번째 사격에 결국 피격당했다. 그는 쓰러지듯 단에서 내려와 무릎을 꿇었고 아베 신조는 헬기를 통해 병원으로 옮겨졌다. 두 번째 발포 직후 경호원과 경찰들이 즉각 총격범 야마가미 데스야를 현장에서 검거하여 연행했다. 스무 명의 의료진이 열 명분에 가까운 피를 수혈하고 응급수술을 시행했지만 결국 십칠 시 삼 분에 심장 손상 및 과다출혈로 인한 공식 사망 판정을 내렸다. 이 사건 이후 경호에 대한 수많은 비판이 쏟아졌다. 일본 측에서도 경호에